아, 시간이 없어. 제발. 왜 안 돌려. 챔피언. 우리 그냥 한 명 몰아주기 할래요, 선생님? 밴 픽만 보고 나갈 사람 빨리 나가기. 전형적인 속초쿠 덱이네. 큰일 났다. 그래, 빨리 끝냅시다, 우리 속초쿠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저는 버틸게요. 한번 뚫어보세요. 그리고 바로 나가기. 인자. 필리핀이요? 태국 아니에요, 태국? 다시 돌아올 수 있다면 해볼 텐데. 궁금하긴 하잖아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빨리 집중해. 엠마, 엠찍? <laughs> 엠마가 가능할까요? 제 실력으로. 일단 배워보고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 해보려고요. 전 얘 고를라 그랬어요. 그냥 무조건 적케이부터예요? 혈붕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소로와 다코 혈붕이. <laughs> 오케이. 혈카한테 깝치지 마라.
에스코트.
얘는 이거 밴 안 할 거고, 이거 밴할 것 같은데. 이거 밴한다 그러면 이거 밴해야겠다. 오잉?
되어버릴 수밖에.
빨리 다시 시작해. 아, 이거 이겼으나 가능성 있는 건데. 제발. 8점! 8점은 안 돼.
숨차.
널널해가 문제가 아니라 안 널널해요. 이거 10분 남았어요, 10분. 침착해, 침착해. 나 지금 밤을 새가지고요.
아니?
이러면
전 죽어야만 끝이 납니다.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
버티는 사람이다. 이러면 어떻게 뚫지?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이러면 상처캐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웬 잔챙이가 들어왔네.
각오해요. 아니, 각오해주세요.
아, 이거 늦게 끝나겠다. <laughs> 이럴 수가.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
아, 단단하다, 단단해. 따꼼해요.
슬슬 사라져주겠네.
이게 다시 시작하는 게 빠를 수도.
힘이 통제하는 거야.
와, 진짜 이거 한 칸, 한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열, 다, 열, 하나.
할 수 있어. 이제 걱정 말아요.
꿈만 같아.
몇 분이야? 친구야, 우리 시간이 없어, 별로. 너 챔피언이잖아. 빨리 눌러.
함께해요.
고민해요.
이길 준비? 암행만 믿어.
좋은 표본이 되겠어. 치료가 맞아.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평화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악인이 되어드리죠.
안 올라오겠지, 이제? 너 올라오지 말아봐. 왜 올라와?
버러지에게 필요 없지.
친구야.
私にお任せください。
아, 이건 패시브 그게 아니야? 미안. 아, 안녕하세요.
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万 死に値する。
저 밤을 샜어요, 오늘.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그 제정신이 아니라는 점. 지금 3520점이요. 새벽에 3540점까지 갔거든요?
도움이 될 거란 믿음이
그냥 멈출까 말까 하다가,
저를 움직이게 해요.
난 바쁜 몸이란다.
네.
배송이는 안 좋아해서.
이거 무조건 이기고 한 번 더 이겨야 가능성이 있어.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아, 이걸 어떻게 한담? 일단 빨리 <laughs> 패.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모두의 무대예요.
당신 귀여워졌어. 아, 빨리 좀 해줘. 우리 5분 남았어.
힘내봐요, 우리.
이겼다고요? 왜 이겼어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저 지금 손이 떨리는데. 금단현상.
조금 도와줘.
좋아. 협공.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협공으로 이기자. 협공으로. 아.
目障り。
야, 그냥 나가주면 안 돼, 그럼?
안 되나요? 싸움은 싫은데.
왜 시간 끌어요? 이 사람도 그때 챔피언이었어요. 엠퍼러 아니었던 것 같은데. 챔피언이었는데.
제 힘을 믿으세요. 열심히 할게요. 다 같이 벌써요.
영웅놀이는 다 했네. 来なさい。私の奇襲。 우스운 장난이구나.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자, 빨리 맹독 묻혀줘. 나도 빨리 해.
환자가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한 명 빨리 자릅니다.
허점 투성이군요.
자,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
맹독 묻혀줘.
아민, 준비됐어.
근데 지금 3분 남았거든요.
영웅은
고마워. 사랑해.
무거운 짐입니다.
아, 시간이 없어. 제발. 너 왜 안 돌려? 챔피언. 우리 그냥 한 명 몰아주기 할래요, 선생님? 밴 픽만 보고 나갈 사람 빨리 나가기. 전형적인 속초쿠 덱이네. 큰일 났다. 그래, 빨리 끝냅시다. 우리 속초쿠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저는 버틸게요. 한번 뚫어보세요. 그리고 바로 나가기. 인자. 신기한. 저요? 에픽 오픈 유저예요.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지? 바깥 걸고. 오픈 때부터 했는데, 군대 가기 전에 한번 환생해가지고, <laughs> 이 계정 한 1, 2년 됐을걸요? 2년인가? 이 계정은?
조심해.
저
야, 1분 남았다. 가자!
역시
들어와.
소용없어요. 이미 다 잡힌 물고기인걸요?
들어오세요.
혼내줄 거야.
Scam, scam.
갈게요.
좋아, 좋아.
당신은 내가 맞지 고통은 없을 거야.
갑시다. 까, 까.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야, 1분. <laughs> 선생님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제가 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너희한텐 아까운.
아, 고마워요, 선생님. 제발. 엠퍼러! 아, 나 이거 되는 거야? 10, 9, 8. 이거 누르면 안 되죠? 제발. 빨리 시간아, 빨리 가. 제발. 나 진짜 밤샜단 말이야. 나 100판 했단 말이야, 100판. <laughs> 끝이에요? 어떻게 해요? 확인해요? 이거면 된 거예요? 프로필? 엠퍼러! 아, 이걸 한다고? 여러분 덕분이에요. 덕분에 제가 정신을 차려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사실 저 밤새 하면서 에픽 접어야겠다. <laughs> 생각 많이, 에픽 안 할래. 생각 많이 해가지고. 아, 기분 좋네. 마감하니까. 이번에 못 달았다? 그러면 등판 안 할라 그랬거든요. 하지만 엠퍼러니까. 현직 엠퍼러니까. 아니, 아까 따거 형님이 나가주셔가지고 진짜 뭐지? 중국어로? CS인가? CS. 나 테두리 언제 변경돼? 나 언제 줘? 나 이거 테두리 언제 줘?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근데 방금 30분 켰지만 밤을 새고 와가지고 <laughs> 이제 다시 자러 가야 돼. 와주셨는데 다시 가야 됩니다. 아, 엠퍼러 자랑해야겠다. 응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기운이 모여서 엠퍼러를 달아버렸어요. 진짜요. 저 만약에 못 달았죠? 방송 한동안 안 돌아왔을 수도. <laughs> 계속 하다가 아침이 되니까 역시 게임은 질병이다. <laughs> 게임은 질병이야 라는 생각이. 허약해요? 네, 질렸어요 진짜 지금. 안녕하세요. 아침에 그래도 머리는 감아야 되잖아요. 아침이니까. 머리를 감고 머리를 말리는데 갑자기 동생이 확 나타나니까 저도 모르게 막 소리 지른 거예요. 야! 동생이 놀라가지고 왜 소리 질러? 미안. 싱식 미역 상태야. 동생이랑 한바탕 웃었네요. 나 정도면 빨리 단 건가? 이번 등판하면서 배웠던 교훈. 월간 캐릭터는 꼭 뽑자. 다음 시즌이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다음에 에픽을 하고 있을까요? <laughs> 국내의 사기 인정. 저 밤 새고 와가지고 저 다크서클 보이세요? 다크서클 안 보이세요? 그냥 마스터까지만 가고 스킨만 얻는 깨만 분이었어요. 이번 시즌 전까지도 마스터. <laughs> 진짜 이거 맞는 말이다. 마스터 유지할 때만 아름다운 게임. Yes. 당신이 틀렸어. 55점? 아니었어. <laughs> 나중에 다시 보기 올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진짜 웃기. <laughs> 물이 안 찬다고요? 아, 무슨 소리예요. M 버스 막 두드리면서 제발 태워달라고 사정사정 했어요. 아저씨 제발 태워주세요. 제발. 밤새 정류장에서 기다렸어요. 한잔해. 다들 오늘 한잔 하세요. 몸에 안 좋으니까 제로 콜라 한잔 하세요 다들.